오달의 평상리뷰. 오늘 평상리뷰에서 소개해드릴 작품은 여름 냄새를 한껏 품고 있는 영화, 바로 썸머 타임머신 블루스입니다. 이천오 년 개봉작으로 이십 년 된 영화인데요. 오티티나 이런 데서 제공을 잘 안 하더라고요. 하지만 최근에 왓챠에서 제공을 했길래 정말 옛날 기억을 떠올리면서 음, 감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만난 이 추억 속 여름 영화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간략한 줄거리입니다. 여름방학이 시작된 대학교 캠퍼스. 다섯 명의 에스에프 연구회 친구들은 숨막히는 더위에 지쳐 있습니다. 왜냐면 유일한 희망이었던 에어컨 리모컨이 콜라에 젖어서 고장이 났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들은 찜통더위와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더위와 고군분투하던 때 동아리방에 정체불명의 기계 타임머신이 나타납니다. 아이들은 흥분해서 하루 전으로 돌아가 망가지지 않은 리모컨을 가지고 오자는 단순한 계획을 세우죠. 하지만 일은 그렇게 쉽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어제 자신과 마주치지 않으려고 애쓰고 작은 실수가 미래를 바꿔버릴까 불안해하며 우왕좌왕 소동을 벌이는 아이들. 과연 이 아이들은 에어컨 리모컨을 무사히 획득해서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을지, 그 시절 청춘으로 우리를 이끄는 타임슬립 소동극입니다. 듣기만 해도 이미 머릿속에 장면들이 떠오르죠. 일본의 여름 감성, 시원하면서도 왠지 아련한 감성이 있죠. 또 이십 년 전 영화다 보니까 그 시절의 풍경이 주는 아날로그 정서가 영화를 보는 내내 가득합니다. 근데 그 옛날 기억으로는 등장하는 아이들이 고등학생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대학생이더라고요. 그래서 스무 살이 넘었는데 저렇게 정신없고 해맑고 까불거리나? 왜 이렇게 철이 없어? 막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면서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문득 또 제 스무 살이 떠오르더라고요. 음, 어, 고증이 잘 됐던 걸로. <laughs> 네. 그때를 떠올리면 별반 다를 게 없었습니다. 예. 얘네들하고 비슷한 그 텐션으로 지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아무래도 고등학생보단 스무 살이 더 미친 게 맞습니다. 음, 일단 배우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이 감독님이 아주 작정하고 캐스팅을 한 것 같은데, 먼저 에스에프 연구회의 훈남 멤버 코토모 역할을 에이타 님이 연기를 했어요. 이 년 전에 이천삼 년에 제작된 드라마판 워터보이즈 출신으로 이제 유명하죠. 이 워터보이즈 하면 당시에 시원한 청춘 남고생의 어떤 대명사, 등용문 이런 거였죠. 먼저 영화가 만들어졌고 드라마화도 되고 또 워터보이즈 투까지 나오고, 이렇게 청춘물의 남자 배우들은 왜 이렇게 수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상체 탈의가 있어서 그런가?
여름 감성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수영부를 넣는 게 좀 치트키 공식인 것 같아요. 요새도 그런가? 모르겠네. 아무튼 이 영화에서 코토모는 오로지 오늘의 즐거움을 향해 달려가는 다른 멤버들과는 달리 살짝 텐션을 낮추려는 성숙함이 좀 있어요. 왜냐면 누군가 신경이 쓰이기 때문이죠. 에스에프 연구회 동아리실 한켠엔 사진부의 암실이 있어요. 동아리실을 같이 공유하고 있거든요. 그 사진부의 신입 멤버 시바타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녀를 연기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여고생 재즈부의 재기발랄함을 다뤘던 스윙걸즈의 주인공 우에노주리입니다. 워터보이즈에다가 스윙걸즈까지 아주 참 미쳐버리죠. 우에노주리 배우는 순수하고 귀여운 뭐 그런 매력이 넘치잖아요. 뭐랄까 주근깨도 좀 있고 막 정통 멜로, 정통 로맨스보다도 왁자지껄한 청춘물을 대표하는 얼굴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 영화 자체도 본격 로맨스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의 관계는 영화에서 나오는 사건을 그냥 돋궈주는 엠에스지 정도로 활용되거든요. 그래도 뭔가 서툴고 오해하고 안 서운한 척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참 귀엽게 그려집니다. 그리고 다른 동아리 친구들도 매력 있고 한데 그 중에서도 한 친구가 더 눈에 띄어요. 밖에서 이상한 물건들을 자꾸 주워오는 이시마스라는 캐릭터입니다. 친구들 중에서도 이렇게 정신 나간 짓을 하는 사람이 한 명씩 꼭 있죠. 에어컨이 안 돼서 너무 덥다면서 냉면집에 있는 깃발이라도 걸어놓자고 막 그걸 갖고 오고, 하여간 친구들끼리 다 모여있으면 다 또라이가 되지만 그 중에서도 대장 또라이는 꼭 한 명 있습니다. 저희 친구들 사이에서는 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다들 지가 아니라고 하겠죠. 암튼 스무 살 청춘과 타임머신, 이 오늘이 제일 소중하고 당장 노는 것만 바라보는 이 아이들에게 타임머신이 무슨 대단한 물건이겠어요? 뭐랄까 나이 들고 지난 날을 되돌아보고 아쉬워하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의미 있는 물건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어느 시절로 돌아가 보는 게 가장 좋을지, 과거를 가는 횟수가 카운팅이 있는 건지 아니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건지 여러 측면에서 조심스러워지죠. 근데 아이들은 뭐 없어요. 이게 진짜 타임머신이란 걸 알게 된 순간 아이들 사이에선 도파민이 아주 하늘에 치솟습니다. 뭐 쥐라기 시대를 갈까? 선사 시대를 갈까? 시간 이동하는 것 자체에는 공포가 전혀 없어요. 지금 무조건 재미있는 순간이에요. 그러다가 내린 결론. 어제로 돌아가서 리모컨을 가져오자. 나름 획기적이면서 건설적인 제안에 다들 뭔가 어른이 된 느낌이 들죠. 리모컨을 가지러 그 원정대가 떠난 건 좋아요. 근데 과거로 가서 돌아올 생각을 안 하죠. 저기 보이는 어제 내가 너무 재밌다면서 뒤쫓아가는 아이들을 보면 뭔가 한심하면서도 당연한 그 시절이 유쾌하게 다가옵니다. 이들이 저지르는 행동들이 어마어마한 사건도 아니에요. 생각해보면 잃어버렸던 비달 사순 샴푸의 범인을 찾겠다면서 목욕탕을 감시하는 니이미, 니이미. 그러니까 여기 아, 니이미입니다. 깜짝 놀랐네. 그리고 약국 앞에 있던 펭귄 마스코트를 다시 또 가져오면 두 개가 되는 거 아니냐면서 하나를 더 챙기러 가는 이시마스. 따지고 보면 다 시시한 일탈들이죠. 그런데 그때는 그게 뭐라고 긴장되고 또 재밌고 스릴 넘쳤을까요? 그런 측면에서 영화 초반에 데이트 신청을 위해서 영화표를 사러 간 코토모에게 영화관 아저씨가 해주는 말이 좀 인상 깊어요. B급 에스에프 영화 한 편을 추천해 주는데요. 회사원 두 명이 유에프오에 납치되어서 그 안에서 그냥 구조되게 기다리는 영화라고 소개해줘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덧붙이죠.
で何がいいのかっつうとね、もうただただつまんないんだよね。もうとにかく退屈なの。ああ、それがいいんだよね。うん。
이게 청춘의 매력인가? 어느 부분이 좋으냐면 정말 시시하단 거야. 너무 지루하지. 그 부분이 좋아. 시시하고 지루한데 그 부분이 좋대요. 별것 아닌 일에 신나하는 아이들의 모습과도 닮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회적으로 갖춰지고 대단하고 영향력 있어야 뭔가 의미가 있을 것만 같은데 별거 아닌 일의 하루하루가 오히려 더 특별한 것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영화 후반부로 넘어가면 사진부 여학생 두 명이 에스에프 연구회 친구들을 찍은 사진들을 보면서 전시회 제목을 고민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대화 안에도 비슷한 코드가 들어있어요. 둘뿐이지만 그 중에 리더인 이토가 사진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なんかこうちょっと切ない感じなんだよね。
ああ。
うん、それでいて夏みたいなね。
뭔가 좀 안타까운 느낌이야. 거기에 여름을 더한 느낌? 이 대사는 영화 전체를 함축하는 기분이 들어요. 때로는 어설프고 복잡했지만 여름이라는 시간이 더해지면서 아름다운 추억으로 완성되는 청춘의 본질을 담고 있는 것 같죠. 적당한 이름이 떠오르지 않는다면서 아이들이 쉽게 제목을 고르지 못하는 그 모습마저도 미완성의 풋풋함이 느껴지기도 하죠. 그러면서 엔딩으로 이어집니다. 아이들이 찍은 사진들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토미 헤븐리 식스의 엘씨디디라는 노래가 쫙 흘러나오죠. 음악을 잘 몰라서 장르를 막 딱 규정할 수 없지만 밴드곡이에요. 펑크락 같은 건데 그 시절에 유쾌하면서도 불안하면서도 즐거움으로 가득한 아이들의 모습을 아주 잘 담아준 노래라고 생각을 해요. 엘씨디디가 이제 가사에 등장하는 Like Candy Day, Like Candy Day, 하, 발음이 Like Candy Day Dream, Like Candy Daydream의 줄임말 같아요. 아닌가? 줄임말일 거예요. 그래서 사탕처럼 달콤한 꿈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냥 그 시절에 어느 하루에 벌어진 일인데 지나고 보면은 그조차도 사탕처럼 달콤했던 꿈이고 가장 빛나는 추억이었다고 얘기해 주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타임슬립 영화인 만큼 시간선의 오류가 생기지 않도록 디테일도 잘 챙겨줍니다. 어, 앞부분에 등장했던 소소한 단서들이 후반부에 다 회수가 됩니다. 그러면서 영화의 짜임새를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주는데요. 되게 소소한 단서들이었기 때문에 더 회수되는 귀여움이 있어요. 그 복선들은 영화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청량하고 왁자지껄한 배우만큼이나 여름 감성을 느끼게 해준 건 로케이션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촬영이 카가와현에 위치한 시고쿠 가쿠인 대학교 캠퍼스에서 촬영되었는데 조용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난리법석인 이 여름방학 캠퍼스를 표현하는데 완벽한 곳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영화를 연출한 모토히로 가스유키 감독님이 카가와현 출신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어쨌든 학교를 비롯한 동네 골목 활용을 정말 잘했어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곳인 동아리실은 캠퍼스 안에 있는 화이트하우스라는 건물에서 내부 세트를 지어서 촬영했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는 영화 속에 등장한 타임머신 소품이나 여러 가지 포스터 전시가 되어 있어서 유명한 팬 성지라고 합니다. 이게 조사를 하면서 안 건데 여기 진짜 한번 꼭 가보고 싶습니다. 정말 너무 궁금해요. 게다가 최근 게시물들을 찾아보면 거리들이 여전히 영화 속 모습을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기회가 된다면 그 아이들이 휘젓고 다녔던 이 동네를 정말 한번 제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 아, 근데 언제가? 이렇게 제가 아끼는 여름 영화 중 한 편인 썸머 타임머신 블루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너무 좋은 영화니까 여러분들 여름, 이제 슬슬 여름이 가고 있, 있나요? 아직, 아직 덥긴 하고 또 비도 오락가락하고 있는데 여름이 끝나기 전에 청춘의 싱그러움과 유쾌함 그리고 아련한 추억을 가득 담은 썸머 타임머신 블루스를 시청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여름 영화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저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평상 리뷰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정리하고 갑시다.